안녕하세요, 비라이트입니다. 오늘은 이런 분들께는 공방 창업을 추천한다 다섯 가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손재주가 좀 있으신 분들 추천드립니다. 뭐 당연한 소리긴 하지만 어, 아무래도 공예, 수공예이기 때문인데요. 내 손이 똥손이 아니다, 이거를 가장 빨리 확인하는 방법이 뭐냐면, 내가 직접 만든 제품을 주위 사람들한테 줬을 때 와, 이건 진짜 팔아도 되겠다, 이런 찐 감탄이 나오신 분들이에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발렌타인데이나 빼빼로데이나 뭐 이럴 때마다 항상 뭔가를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뭐 그게 굳이 남자친구를 주기 위함이 아니라 뭐 그냥 주변 지인분들 아니면 뭐 제가 그동안 감사한 마음을 좀 전하고 싶었던 분들께 그냥 소소하게나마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서 전 이렇게 드리곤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받으시는 분들마다 다들 너무 막 이거 진짜 파, 직접 만든 거냐고, 파는 거 아니냐고 할 정도였기 때문에 아, 나는 손재주가 좀 있는 편이구나 라는 걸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소소한 뭐 에피소드들이 있다면 또 뭐 굳이 저처럼 캔들이 아니더라도 뭐 초콜릿류가 아니더라도 뭐 뜨개질이 될 수도 있고 라탄이 될 수도 있고 다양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주변에 뭐 선물을 했을 때 아니면 이거 어때? 보여줬을 때 와, 이거 진짜 네가 만든 거야? 라는 감탄이 나왔으면 손재주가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진지하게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어, 수작업이나 반복 작업을 지루해하지 않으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캔들을 만드는 거는 당연히 재밌지만 어, 그 이후에 포장 작업은 계속 반복이에요. 그리고 캔들을 만드는 것 자체도 어떻게 보면 계속 반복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되게 지루해 하시면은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손으로 이것저것 막 만들고 또 계속 반복 작업하고 이 단순 노동을 즐기시는 분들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하나 또 포함해서 말씀드리면 몸을 움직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뭐 제 이전 영상에도 보셨겠지만 계속 막 시장에 이것저것 사러 다니고 뭐 계속 몸으로 일을 하잖아요. 근데 난 그냥 가만히 앉아있고 싶어 이러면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몸을 계속 움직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가만히 못 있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립니다. 어, 저도 뭐 회사 생활을 한 오 년 정도는 했는데요. 그 속에서도 뭐 하는 일 자체가 뭐 물론 기획하고 글 쓰고 하는 일도 있었지만 조금 더 액티브한 걸 더 저는 좋아하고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회사차를 몰고 저기 밀양에 가서 뭐 과수원 이장, 이장님이랑 얘기해가지고 뭐 단가 조절하고 뭐 어, 줄자 들고 다니면서 막 사이즈 재서 간판 바꾸고 뭐 또 유튜브 촬영 현장 나가서 막 짐 나르고 세팅하고 뭐 디렉팅하고 이랬던.
그게 사실 저한테는 몸은 물론 힘들지만 저한테는 더 잘 맞았거든요. 그래서 일도 재밌게 할 수 있었었고요. 그래서 그렇게 좀 액티브하고 몸 움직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좀 부지런하신 분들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계속 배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드려요. 어, 사실 캔들류로 일단 말씀을 드리면 어, 가장 대표적이고 기본적인 캔들 뭐 자격증반에서 배우는 것들도 있지만 여기서 스스로 공방만의 조금 더 차별화된 캔들을 만들려면은 스스로 계속 연구를 해야 되거든요. 뭐 물론 저도 계속 하고는 있는데 뭐 왁스의 비율을 좀 바꿔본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몰드를 직접 떠서 만든다거나 아니면 뭐 왁스 종류를 완전 바꿔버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계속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면서 시도를 계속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만 안주할 게 아니라 조금 더 다양한 캔들 종류를 만들기 위해서 뭐 다른 협회 걸 배운다거나 뭐 조색법을 배우러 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계속 배울 게 계속 많아요. 근데 이거를 어, 나는 그냥 하나 배웠으니까 끝이야 이렇게 두고 그냥 끝내버리면 그냥 이렇게 멈추게 되거든요. 사실 기법 같은 것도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얼마나 배웠느냐에 따라 다르잖아요. 그래서 어, 계속 배우는 열정이 있으시는 분들 공방 창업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배움의 종류가 사실 이런 뭐 만드는 기법뿐만 아니라 뭐 마케팅도 그렇고 회계도 그렇고 어, 세무 쪽도 그렇고 사실 일 인 창업을 하려면 알아야 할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거를 어, 난 모르겠어, 어떡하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든 하나씩 알아서 직접 해보겠다라는 마음가짐이나 열정이 있으셔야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어, 저 같은 경우는 광고 전공이었기 때문에 마케팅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회계 쪽이나 세무 이런 쪽은 정말 몰랐거든요. 제가 경영 쪽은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오히려 막 유튜브 저도 찾아보면서 맨날 공부하고 뭐 책 찾아보면서 어떻게 뭐 비용 처리나 이런 거 어떻게 하는지도 알아봤고, 어, 그렇다 보니까 계속 배워야 할 것들이 너무너무 많고 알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계속 끊임없이 배울 수 있으신 분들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자체적으로 일을 만드시는 능동적이신 분 추천드려요. 어, 사실 공방 일이라는 게 뭐 클래스가 매일 있으면 정말 좋고 뭐 할 일이 매일 있으면 너무너무 좋고 감사한 일이지만 할 일이 사실 아무 일이 없는 날도 있어요. 뭐 클래스가 아예 없다거나 뭐 주문이 아예 없다거나 하면은 사실 할 일 없이 가만히 앉아있는 날도 있단 말이죠. 근데 우리는 가만히 앉아있으면 굶어 죽어요. 안 돼, 안 돼. 뭐든 오늘은 이 일을 해야지, 내일은 이 일을 해야지 이렇게 좀 계획을 세우고 좀 능동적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 할 생각이 있으신 분들 공방 창업 추천드릴게요. 어, 회사에서도 사실 보면은 나한테 주어진 일이 아니거나 뭐 위에서 시키는 일이 없으면 일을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지 않고 다른 프로젝트를 한번 기획을 해본다거나 뭐 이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 막 더 나은 방법은 없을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뭐 근데 <laughs> 그런 좀, 어, 일을 어떻게 하면 더 할 수 있을까, 뭐 이 일을 어떻게 좀 더 즐기면서 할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창업을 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드릴게요. 뭐 온라인으로만 판매하신다고 하시면 뭐 그냥 씨에스 정도만 잘 하면 되겠지만 공방을 이렇게 오프라인 공방을 오픈한다는 거는 그만큼 클래스를 한다는 거고, 클래스를 한다는 거는 매일매일 매시간 다른 사람들을 만난다는 뜻이에요. 근데 클래스를 하면서 사실 뭐 정말 단 한마디도 안 하고 클래스를 하진 않잖아요. 근데 클래스를 하다 보면은 막 같이 수다 떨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 이거를 되게 좀 즐기시는 분들, 뭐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으시는 분들 공방 창업 추천드릴게요. 어, 클래스를 하다 보면은 진짜 다양하신 분들이 정말 많이 오세요. 근데 그거를 어, 어떻게 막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어머 이런 분들도 계시거나 이렇게 좀 유연하게 넘기시는 분들이나 어, 뭐 계속해서 질문을 던져드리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오늘은 뭐 하셨는지, 뭐 퇴근하고 오셨던 분들이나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뭐 잘 이렇게 맞춰드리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그래서인지 뭐 클래스를 오시면은 저랑 수다 떨다가 뭐 늦게 가시기도 하시고 뭐 아예 일 대일로 오셔가지고 고민 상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정말 다양하거든요. 근데 이런 시간을 저도 너무 즐기고 감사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클래스를 하는 거지, 어, 만약에 제가 정말 낯가리고 막 그랬으면은 저도 진짜 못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공방을 창업하시는 분들은 좀 사람 만나는 걸 즐기시고 또 사람 대하는 법을 많이 공부하시고 노력하시는 분들이라면 얼마든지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오늘 공방 창업 추천하는 사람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꼭 이렇게 해야 된다가 아니라 그냥, 어, 그런 성향의 사람이면 공방 창업이 잘 맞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용으로만 생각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그리고 네 번째로는, 어, 그리고 네 번째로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자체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합니다. 아니요.